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설레이는 하루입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은 급락한 하루였습니다. 특히 코스닥은 상승한 종목이 한 200여 개, 반면에 하락한 종목이 약 1300여 개가 되었습니다. 13개의 종목 중에 2개는 상승, 11개는 떨어졌다, 이런 느낌입니다. 특히 상한가가 단 하나도 없었던 독특한 하루이기도 합니다. 자, 과연 오늘의 장은 어떨까요? 그런 가운데 얼마 전 저희 주식 라이브 방송 관심 종목 1번이었던 성우 하이텍의 거의 상한가, 특히 어제 이 종목의 상한가로 감사의 코멘트와 주식 프리패스반에 가입한 분들도 있었습니다. 감사하고 축하드립니다. 더불어서 한국무브넥스와 코리아 FT 등의 홈런도 눈에 띈 하루였습니다. 수익을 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특히 어제 같은 장에서 홈런을 기록했다 그러면 정말 기쁨은 배가 아니고 한 4배, 10배, 100배 정도 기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특히 지난 7월 2일 진행했던 주식 온라인 특강에 후반부에 있었던 관심 종목 탑10의 주가 흐름이 전반적으로 좋았던 한 주였습니다. 내일이죠. 다가오는 7월 8일 토요일 밤 9시 주식 3개월 프리패스반을 모집 운영합니다. 신청하고자 하는 분들은 토요일 오후 5시까지 신청 및 네이버 폼도 작성해 주기를 바랍니다. 더불어서 7월 9일 일요일 오후 1시부터 시작하는 서울 마포구 임장 특강은 오늘 금요일 오후 4시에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저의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오늘은 얼마 전 잠정 실적을 발표한 현대차, 그 현대차의 부품을 납품하는 유망주 top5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세와 실적이 모두 좋은 종목들입니다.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나 현대차랑 일해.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일지테크입니다. 뭐라고요? 일지테크. 일지테크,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소소한 매수가 좋습니다. 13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48.6%. 동사는 자동차 부품 제조 및 판매하는 회사고요. 자동차의 차체를 구성하는 부분품으로 각종 패널류를 생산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완성차 업체의 차량 구상 단계부터 참여해서 제품의 설계, 금형 제작, 시공구의 설계 제작, 그리고 제품 제조 및 AS까지 협력하고 있습니다. 2023년 차량용 반도체 수급의 회복과 더불어서 누적 수요가 이연되며 소폭 성장이 기대되지만 팬데믹 이후에 각국의 통화정책이 긴축 전환으로 글로벌 경기 침체가 예견되며 고물가와 고금리가 신규 수요를 일부 제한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일지테크 일봉입니다. 주가 횡보하다가 대량 거래, 이런 타임이 이제 매수의 타임이라고 보는 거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어쨌거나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타임은 상당히 좋다. 곧바로 갈 거냐, 조정 눌림으로 갈 거냐, 이런 부분들만 잘 대응하면 되는 종목 일지테크.
나 현대차랑 일해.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피에이치에이입니다. 뭐라고요? 피에이치에이. 이번엔 다르다. 유민기 애널의 개선되는 펀더멘탈을 주가도 뒤따를 것. 송선재 애널 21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62.4%. 동사는 자동차용 도어, 무빙 시스템을 전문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현대차와 기아차에 제품을 공급하고 있고요. 국내 완성차 제조사에 도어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으며 ISO, TS 16949, ISO 14001 인증 등을 획득해서 차량용 도어 시스템 부문에서 생산력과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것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피에이치에이의 일봉입니다. 주가는 여전히 상승 추세 좋아 보이고요. 특히 여기 대량 거래 돌파하는 타임, 매수 타임. 관건은 또 여기가 되겠죠? 네, 거래량 실으면서 오히려 돌파한다면 상당히 좋은 자리. 곧바로 갈 거냐, 조정 눌림으로 갈 거냐, 그런 부분들만 잘 대응하면 될 것 같은 피에이치에이. 나 현대차랑 일해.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에스엠벡셀입니다. 뭐라고요? 에스엠벡셀. 1억 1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이 무려 83.7%. 동사는 자동차 부품의 제조 및 기계 공구류의 제조 및 가공 판매를 하는 자동차 사업부와 1차전지와 니켈, 수소, 리튬이온, 차량 시동용 배터리를 사업 부문으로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동차 엔진 및 미션 계통의 제품을 생산해서 국내외 완성차 업체 및 부품 전문 기업, 즉 현대차와 기아차, 현대모비스 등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및 기아차 등 현대계열사 비중이 약 90% 이상 차지하면서 안정적인 매출처 확보한 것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소비재 품목으로 마트, 편의점, 온라인몰, 도소매 등의 B2C 거래 및 기업 간 거래, B2B로 온 오프라인 등 다방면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추세도 좋습니다. 에스엠벡셀. 나 현대차랑 일해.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에코플라스틱입니다. 뭐라고요? 에코플라스틱. 커다란 변화의 초입, 김용호 애널의 3,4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1.9%. 국내 최대 자동차용 플라스틱 부품 전문 기업입니다. 플라스틱 사출 성형을 통한 범퍼, 콘솔 등의 자동차 부품 제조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특히 범퍼의 경우 현대차 내 점유율 55.3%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몇 위? 1위. 이 회사의 중장기 주목 포인트는 경량화, 필요성 증대에 따른 수혜 가능성, 전기차 시대 본격화로 차량 경량화의 중요성이 증대되고 모빌리티 내 플라스틱 사용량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기차뿐만 아니라 PBV, 즉 목적 기반 차량과 UAM, 즉 도심항공 모빌리티 등 경량화가 핵심이 된다. 동사의 수혜 예상이 됩니다. 현대차의 아이오닉 6를 비롯해서 코나 전기차와 아이오닉 5, 로보택시 등 친환경 자동차에 사용되는 범퍼와 콘솔 등을 생산할 예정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추세도 좋습니다. 에코플라스틱. 나 현대차랑 일해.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두올입니다. 뭐라고요? 두올. 3,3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55.8%. 동사는 자동차용 내장재 제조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최첨단 섬유 가공품인 우분, 니트, 트리코트, 시트 원단을 제조하며 천연 및 인조가죽 시트와 에어백 쿠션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원단 사업 부문은 국내 차종뿐만 아니라 중국 및 유럽 지역의 차종 수주에 또한 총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유럽의 경우 고객사 원단 업체 중 시장 점유율 90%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엄청나죠? 고부가가치 제품 판매 확대를 통한 수익성 개선 노력 중이고 신규 거래처 확대를 통한 외형 확대 및 거래처 다변화를 시도 중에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추세도 좋습니다. 두올. 여러분, 오늘 나 현대차랑 일해 주식 top 5 어떻게 보셨습니까? 현대차의 잠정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현대차의 하청 납품업체들의 실적도 좋아질 것으로 전망합니다. 반기 보고서가 얼른 나오길 바라고 특히 실적이 포텐이 터지는 종목들은 무조건 관심 종목에 담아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관건은 추세, 그때 매매 타이밍 잘 잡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